네, 박스테파노입니다. 롯데리츠 짧게 여러분 제가 한 5분짜리로 해서 올려드릴게요. 앞에 길어서 좀 보기 힘드신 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짧게 임팩트하게 탁탁탁 바로 올려드릴게요. 여러분이 착착착 보면서 여러분 돌려서 보십시오. 예, 연봉 역사적 신고가 얼마 안 남은 거 눈에 확 들어오시죠? 역사적 신고가까지. 역사적 신고가 이거 뚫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하늘로, 역사적 신고가 뜨는 순간 하늘로 올라갑니다. 역사적 신고가까지 줄 꺼놨으니까 여러분 주민에서 직접 보시면 눈에 보이실 겁니다. 주민에서 빠르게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얼마나 말을 잘하는지 제가 여러분의 확실하게 눈에 팍팍팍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월봉, 도찌, 음봉, 양봉 뜨고 음봉 뜨고 양봉 딱 떴죠 여러분. 그럼 도찌, 그 다음에 어떻게 상승하는 어떻게 해요? 보이시죠? 양봉, 양봉 추세선 쫙 들어서고 어떻게 월봉상 눌림 한번 딱 주고 아래꼬리 확 들어올린 게 이게 음봉이 아니고 양봉이다.
I'd like to invest in Uzbekistani
이해가시겠죠? 잡아 돌리는
share we get 30% of the shares.
양봉.
We is of our corporation.
그 다음에 역사적 신고가 위에 보시고 보이시죠? 수급 월봉입니다.
So just carry on.
3개월 매집했습니다. 3개월 동안 외국인 3개월 매집, 일명 외국인 3개월 매집 종목입니다. 외국인이 4월, 5월, 6월 달까지 매집 종목입니다. 여러분 매집 종목 눈에 확 들어오시죠?
어제 말씀하신 정동 생활 건물 세입자들은 거의 다 몰아냈습니다만 아직도 노송고 공소가 버티고 있어서.
그 다음에 주봉 보이시죠? 엘리어트 파동 이론상 어떻게 눌림 주고 눌림 주고 상승 주고 눌림 빡, 외국인 주봉 서고 어떻게 해요?
주류통부터 21년생.
올라가고 그 다음에 22선 지지받고 상승 추세 돌아서고 20선 지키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넥타이 매는 안 오지?
거래량 점진적으로 늘고 시작하고요. 외국인 수급 보이시죠? 계속 올라오고 있는 거 점진적으로 해서 저번 주에 최대한 거래량 팍 터뜨렸죠.
네가 애들 데리고 정동원 확실히 처리해.
눈에 팍 들어오시죠? 그 다음에 일봉 눈에 확 들어오시죠? 일봉 상승 추세 횡보 개인 털고 33일선 지지받고 이게 33일 외국인 선입니다. 지지받고 상승 추세, 상승 추세 보이시죠?
앞에 가서 담배 한 피고
그럼 어떻게? 거래량 어떻게? 빡 거래량 없다가 거래량 빵 터뜨렸죠?
알 수 없다.
여러분한테 빡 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이 수급 보이시죠?
김종기 씨.
외국인 수급 하루도 안 빠지고 나가는 거. 근데 어떻다? 개인 수급 보십시오. 개인 수급, 개인 수급, 개인 수급 틀고 나가고 개인 수급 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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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쭉쭉 가다가 어떻게 해요?
장사자금이랑 나중에
고점 딱 때려주고 어떻게 해요? 그 다음 어떻게 해요? 개인 털고 나가기 시작하죠.
개인 터는 순간 어떻게? 눈에 확 들어오죠. 개인이 나가니까 이걸 누가 받는다? 항상 외국인은 개인이 털면 몸집이 가벼워지기 때문에 외국인이 이렇게 받아 올린다. 이해가시죠? 여러분 눈에 확 들어오시겠죠? 예. 그리고 어떻게? 수급 딱 펴서 이게 보이시죠? 딱 펴서 외국인 하루도 안 쉬고 쫙 들어온 거 보이시죠? 외국인 수급 임팩트하게 짧게 팍 팍 빠르게 설명드리는 금방금방 해드립니다. 제가 여러분 디테일하게 짧게 짧게 하려면. 예. 그리고 어떻게? 창고 쫙 펴서 자 보십시오. 앞에 다른 제가 차트 보여드렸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창고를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창고가 이렇게 돼 있다고요. 창고 분석 시가총액 한번 보시고, 제일약품입니다. 5만원짜리입니다. 5만원짜리가 시가총액 이거밖에 안 돼요, 여러분.
영사정 네가 상관할 바는 청구정을 저한테
그리고 외국인 취득률 4%밖에 안 되고, 어떻게 신용잔고율이 2%네요. 증권회사는 다 우리나라 증권회사가 치고받고 개인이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만 하고 있는 거죠.
공소을 시험 달려들어가는 게 상관한 건 아니야.
창고가 이 창고를 한번 보시고요.
뭐야?
그 다음에 어떻게 롯데리츠 창고를 한번 딱 보시면 어때요?
뭐 전쟁.
완전히 하늘과 땅 차이죠, 여러분. 하늘과 땅, 하늘과 땅, 하늘과 땅 뜻이 어떤 뜻인지 이해가시죠? 어떻게? 그건 5만원짜리, 이거는 아직 6천원도 안 됐어요. 6천원도 안 됐는데 시가총액이 어떻게 1조에 도달한 종목, 1조 매매 기법이에요.
아유 스마트. 근데 어쩌냐.
1조 매매 기법.
이 주둥아리에서 IT 소리가 나오니까 단어 자체가 후졌다.
그럼 어떻게 외국인 취득률 아까 그거 봤죠? 그거 비교해 지금 10%가 다 돼갑니다. 10%, 2배 이상. 이해가시죠? 그럼 어떻게 신용잔고율 어떻게 인제로. 그 다음 어떻게 창고가 어떻게 다 외국계 창고죠.
내 그거 한 짝도 제대로 못 봤던 놈이.
여러분은 써본 적 없는 외국계 창구죠. 여러분 다 보이시죠? 이렇게 창고 다 외국계 창구들이, 예?
못해. 네 얼굴을 누가 감당해. 어휴.
노무라 뭐 UFS 메리츠 JP모건 들어는 봤지만 여러분이 써보지 않았잖아요. 다 지금 어떻게 외국계 창고가 어떻게 자기들끼리 손바뀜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손바뀜, 일명 통정이라고 있죠. 똑같이 손바뀜 이런 막 하면서 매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한국계 증권사는 아예 들어오지 못해. 삼성 어떻게 매도 때리고 나가잖아요.
얼마야?
지쳐서 버리는 거예요. 다 동학개미 다 버리는 거예요. 지쳐서 나간 거예요. 어떻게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수 매도 매수 매도 했고 자기들이 주고받고 막 했고 어떻게 해요?
정사장 면접에서 받아들일까?
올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시총이 어떻게 해요? 1조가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사실 약속을 어서 경영권까지 다
지금 1조 시장에 이제 들어서기 시작하는 1조 시장에 밑에서 계속 어떻게 이렇게 행보하다가 어떻게 1조 시장에 들어온 종목입니다.
양반들이 정부하고 작업을 하고 저희가 먼저 판을 깔아놨기 때문에 양 사장은 더 쉽게 도와주실
이 차트를 딱 보시면 눈에 팍 들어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런 거 팍 들어오셔야지만 어떻게 여러분 어떻게 부자가 되는 겁니다.
명심해라. 건달은 칼이 목이 잡아도 이상해.
안 되면 눈에 팍 안 들어오면 어떻게 된다? 영원히 주식시장에서 부자 되는 건 쉽지 않습니다. 한번 차트 딱 떼어드리면 눈에 한번 착 보시고 짧게 먼저 착 보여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도 시간이 좀 걸렸다.
이 보이시죠? 외국계 창고, 시가총액, 외국인 취득, 신용잔고율, 매집 쫙 들어오고 있는 거 촥촥 이 보이셔야 됩니다.
축하.
딱 창고 한번 딱 보십시오. 자, 창고 제가 아까 이걸 안 보여드렸는데 이걸 딱 보여드리기 위해서 했으니까 한번 보십시오. 이 보십시오. 이게 디테일하게 이 들어오는 물량 보이시죠? 예? 다 상위가 어딥니까? 상위가 다 외국계 창고 아닙니까? 외국계 어떻게 해요? 외국계 창고. 여러분 창고 잘 뜻도 모르시죠, 솔직히. 이제 배워가시면 되니까 증권회사를 생각하죠. 우린 증권회사를 안 합니다. 창고라고 합니다. 창고, 창고. 창고 보이시죠? 이 창고. 국내 창고는 이거 보시죠? 물량도 많이 받지도 못해요. 이렇게 보시면 눈에 팍 들어오죠? 이 매수가 빨간 거 보이죠? 이 빨간 게 다 외국계 창고가 다 매수. 어떻게? 국내 어떻게? 증권회사들은 다 매도. 증권회사 다 매도. 근데 어떻게? 한국계 말고 외국계 창고는 다 매수. 그래서 이렇게 매수 창고가 이렇게 팍 뜨는 거예요. 이해 가시겠죠, 여러분? 이게 눈에 확 들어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눈에 안 들어오시면 안 되는 겁니다. 외국계 창고가 딱 들어와야 된다는 게 눈에 확 들어오시고 어떻게? 개인들 털고 나가고 외국인이 매집, 외국계가 쫙 매집, 쫙쫙 주가 추세 상승. 네, 이렇게 짧게 제가 설명을 드리고 어떻게 여러분한테
알려주시죠.
디테일하게 제가 딱 임팩트하게 드렸습니다. 누장보다는 어떻게 짧게 해서 여러분 짧게 짧게 보시고 수익을 극대화 내시라고. 네, 박스테파노였습니다. 신규로 들어오신 분은 알람 한번 꾹 눌러주시고 고급 정보 많이 받아가십시오. 파이팅!